운전이나 한번 해볼까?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 뭐 이 팀 같은 경우에는 팀 이름은 사인의 조별과제팀. 십육 강 올라오기 전 예선전을 봤을 때 삼 인 육 화 십팔, 삼 인인데 육 화를 십팔 봤어요. 세 명이서 합쳐서. 예, 그래가지고 예선전 때 일 등을 했던 팀이죠. 예, 이번에도 좀 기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예, 뭐 각오는 아무나 한 명만 캐리해 라고 적혀있네요. 예. 일단은 뭐 살아있는 캐릭터들이 저렇게 있어서 추가 전설을 가서 뭐 누구 한 명은 푸초를 가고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한 명은 레드필드를 가고. 예. 사부초. <laughs> 저도 요즘 잘 사부초 안 좋아하긴 하는데 그래도 뭐 어떡합니까? 살아있는 게 저거면은 가야죠. 손모몬가? 이렇게 되면 보라님이 물댈 가능성이 굉장히 크네요. 몽키디 거프. 여기는 거프 찍은 거 보니까 루치 전설각을 좀 보려나 보네요. 뭐 루치 전설 자체가 다닐로도 쓸 수 있고 센고쿠 불멸도 살아있기 때문에 첫 전설은 나쁘지 않죠. 어? 이거 안 찍으시고 그냥 특별로 잡으시려나 보네. 이러면 차라리 어? 아니구나. 잡히긴 잡히겠네요. 아니 초반부터 저 뭐야 압살롬 세 마리가 어떻게 있어. 야 리얼 근데 그 상황도 웃기긴 하겠다. 압살롬, 압, 압살롬이 세 개 있을 수가 있나? 특별 두 개 넣었는데 하필이면 압살롬 두 개. 맨 처음에 나온 것도 압살롬. 삼압살롬. 보여생 오즈. 어 뱀베 잘 떴네요. 이거 스모커 전설이 좀 더 가까워 보이는데 기분 탓인가? 아 루치 전설 가시네요. 초파 한 마리면 나오나요? 아 나왔네요. 루치 전설. 징배 두 개. 크리마에 여기도 징배 두 개 떴네. 모몬가를 가는데 징배 두 개라. 이거 지금 이대로 가려면은 전설을 스모커 전설을 가시려나? 상전도 스토리 딜링이 좋고 이러면 사실상 이제 보라님이 그냥 자동적으로 일단 물댐이죠. 어우. 칠고도 마젤란. 야 징배 몇 개야 이거. 와 이 뭐야. 아 여기가 물댐인데 이거 별로 맛이 없네. 징배 세 개인데 마젤란 떠버리고 모몬가 있고. 저기 팀이 키초가 살아있어서 저기 팀이 레일리를 먹으면 좀 좋긴 하겠죠. 사보에 샹크스 좋아요. 어 여기 레필 재료 나쁘지 않습니다. 좋아요. 어 여기는 이제 임다의 키드. 이걸 이제 식 어 돌려버리셨네. 반각 재료입니다. 예, 잘 바뀌었네요. 일단 더 보시려나 보네. 어 뭐 찍으시는데? 금사자?
아, 이게 어, 좋은 판단이 됐길 바랍니다. 이게 왜냐면 어인섬에서 이제 또 갑자기 까꾸가 나오고 막 그러면은 쓰기 좀 난감하거든요. 오고도. 아, 거프, 오즈, 오즈가 하나 더. 아, 이건 좀. 어, 미호크. 땡땡같이 그냥 존나 길게 그렇게만 안 적으면 되지. 아, 여기 고도. 육고도. 아직 어인섬까지는 지금 밀리니까 어인섬 보고 이제 확실하게 결정을 하겠죠. 자, 일단 어인섬 밀립니다. 키드 하나 더 나왔고 비비의 뱀베. 여기는 사부가, 어, 마루코까지? 어? 사부 초패 괜찮아 보이는데 배가 뜨셨나? 아, 크립을 잡으셨는데 배는 안 보이는 것 같아요. 맞고도 베이비파이브. 파랑님은 일단 검수에 슈가에 센토 이렇게 나온 것 같네요. 그럼 사실상 지금 노랑이 레필을 가실 것 같은데요. 노랑님이 아까 크립을 따는데 지금 배가 안 뜬 것 같은데 떴나? 안 뜨신 것 같은데. 모두 리를 돌리죠. 그죠? 쿠잔 잘 붙었네요. 푸초는 안 가실 것 같은데. 푸초? 배가 이게 잘 떠 있으면은 그래도 괜찮긴 한데 배가 지금 없는 거라서 푸초 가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센토마로 안 돌아갔어요. 사카츠키 초파로 돌아갔네요. 여기는 반각으로 다 바뀌었습니다. 일단 에이스 전설. 어, 초파 전설. 아, 액트 결국 돌렸네요. 바제스. 어, 어디 슈가 전설 올렸는데? 센토 안 돌아가셔서 푸초각으로 보시나 보네요. 네, 나왔네요. 얘가 이제 범위 끝들이거든요. 범위 끝들이어가지고 라인에서도 뭐 딜은 굉장히 무난하게 나오고 그냥 끝딜도 달려있기 때문에 유카 보는데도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죠. 오야지. 어? 배가 아니구나. 레일리로 박으셨네요. 어, 레일리로 박으셨네. 어? 이러면 이제 레일리 전 배가 뜨셨네. 음. 자, 과학이다. 어? 느니까 나오네. 어, 스턴을 시키의 드래곤으로? 시키본쿠레로 끝낼 줄 알았는데 좀 더 튼실하게 잡으시네요. 힐러진을 이제 이거 이거 마루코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지금 사실상 스턴 이간만 잘 집히면은 지금 스턴 굉장히 잘 나와 있어가지고 마루코 볼 가능성. 아, 근데 이거 <laughs> 징배 진짜 <laughs> 어, 좀 그렇네. 여기 일단 류마 벌써 일 단 일, 이 단 일이죠. 단일 두 개.
아, 프랑키 초월 나왔네요. 프랑키 초월에 이제 마나 스킬 달려있는 마뎀 딜러인데, 얘는 이제 특징이 써니오를 소환하거든요. 이 써니오로 스턴을 잡아서 플레이하는 그런 캐릭입니다. 최대 두 개까지 소환 가능하고, 거기다 이제 마나 리젠 효과까지 있습니다. 프랑키 초월에. 배에다가 징배에다 반더를 모아놓는다고? 반더 히든을 넘겨주신다? 프랑키 초월한테? 레일리 전설 나왔습니다. 일단 딜러는 레일리 전설 나왔어요. 그리고 마르코 전설을 보시지 않을까라고 하면서 흔함을 쓱 읽어보니까 그러게 됐습니다. 반더데켄. 예, 짜서 결국 갑니다. 이게 이제 마나 스킬 달려있는 마뎀 보조들인데 프랑키 초월이랑도 구-, 조합이 좋거든요. 마나 스킬이 좀 강해서. 여기는 징배 전설까지 나와서 리젠은 이미 끝났고, 이간만, 이간만 좀 짜면은 써니어 두 개로 이제 스턴 끝. 이거는 검전 노리시는 것 같고, 이 바제스 각이죠 이거 지금. 어? 이거 나무 시저? 어, 그러네. 이거 시저각 보고 있네. 여기서 이제 반더를 받고 시저를 교환하는 식, 이렇게 양쪽. 보아 한코크. 어? 어? 마르코 전설 하나 더? 마르코 마르코 레일리 딜? 어? 류마 히든 하나 보고 그냥 이거는 발라티에? 음, 아닌 거. 어, 발라티 그죠? 발라티에는 이제 공속 뽑힙니다. 아오이든 후지라서 발라티에 있는 게, 어, 또 공속 영향 받아서 스턴을 좀 더 보완할 수 있죠. 아, 지금 소통을 했나 보네요. 마르코를 내가 짜줄게 해가지고 저 노랑님이 보내주시고, 대신 여기 이제 스턴 겸 반각 해가지고 봉쿠레까지, 그리고 시저 받고. 아, 팀플 좋네요 여기. 이거는 이제 흰전? 이러면 여기 이제 딜러가 마르코하고 흰전하고 레일리 전설 이렇게. 여기 지금 일단 검전에 방맥 보고 끝내실 것 같네요. 어? 류마 히든까지. 검전, 방맥, 류마 히든. 코비까지 사 단 일. 그냥 때리는 순간 바로 딸피 되겠는데? 코비 나오면? 아, 여기 몇 볼로 하나 좀 기대되네요. 어? 이걸 돌림 플레이! 야, 고수들만 한다는. 나는 이 짓거리 하면 라인 살 것 같아가지고 절대 못하는데. 이거 흘려놓고 여기서 단일 다 박아버리시겠다.
ここより。
세카인이 이타가 아닙니다. <laughs> 와, 레필 미쳤다. 야, 이분 진짜 개쩐다.
어? 어. 와, 레필 오. 와, 몇이야 이거? 이십육 했다 삼십일? 오, 지금까지 보신 분들 중은 아니구나. 이 정도 해야 예선 일 위구나. 그 이 팀은 나중에 저 뭐야 카페대회 열리면은 저 좀 불러주실래요? 제가 옆에서 불댐 할게요. 자리 없으면 말고요. <laughs> 자, 일단 녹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